일 년은 삼백육십오 일인데 그 일 년 삼백육십오 일에 대해서 유명한 칼라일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의 하루하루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씨앗과 같은 것이다. 감사하고 받으면 좋은 열매가 나오고 무심코 받으면 잡초가 나오는데 불평하고 받으면 독초가 나온다. 이런, 어, 말을 했습니다. 또 전기작가인 유명한 사람을 연구한 로망 롤랑도 우리에게 주어진 매일매일은 비밀스러운 상자와 같다. 긍정적으로 받으면 그 속에서 좋은 것이 나오고 부정적으로 받으면 그 속에서 나쁜 것이 나오도록 만들어진 비밀 상자와 같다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주어지기는 우리들에게 누구에게 똑같이 삼백육십오 일이 주어지는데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아주 좋은 열매가 나올 수도 있고 독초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 우리가 읽은 말씀도 예수님께서 칼라일의 말대로 천국은 겨자씨, 씨앗에 비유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어, 겨자씨는 아주 작은 것인데 천국은 아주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이렇게 그 작은 겨자씨와 천국을 비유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에 비밀이 들어있는 것이죠. 겨자씨 같은 이 하루하루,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이 하루하루, 칼라일 말대로 감사하게 잘 받아서 이거 이 씨앗을 심으면 큰 축복을 얻고, 불평하며 헛되게 뿌려버리면 독초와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는 뜻을 가지고 주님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삼백육십오 일 하루하루를 어떻게 쓰느냐, 어떻게 사느냐, 천국과 같은 좋은 곳을 만들 수도 있고 지옥과 같은 여러분, 고통스러운 것을 만들 수 있는 것이 내게 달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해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삼백육십오 일의 날들을, 이 겨자씨 같은 것들을 어떻게 받아서 잘 심을까, 어떻게 잘 살까를 한번 삶의 방향을 한번 정해 보고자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첫째, 씨를 심는 마음으로 우리 주어진 삶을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농사에서 씨를 심는 것은 기본이지만 농사에서 제일 하기 싫고 어려운 것이 씨를 심는 것입니다. 씨를 심을 때 굉장히 농부들은 막연합니다. 이것이 자랄 것인가? 이 씨앗에서 무엇이 얼마나 열매가 나올까? 보장이 딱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씨를 심는 것은 농부들에게 가장 막연하고 싫은 일입니다. 또 당장 먹어야 될 걸, 먹을 수 있는 알곡을, 그것도 사실 씨를 심을 때는 제일 좋은 것을 씨를 심습니다. 땅에 딱 묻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니 씨 심은 것을 좋아할 농부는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지혜가 있는 사람은 이것을 압니다. 그 씨앗 속에는 우리가 사과씨라고 수박씨라고 생각 한번 상상을 해봅시다. 까만 사과씨 속에는, 작은 사과씨 속에는, 그 속에는 사과꽃도 들어있고 사과잎도 들어있고 사과나무가 들어있고, 특히 우리가 원하는 탐스러운 사과가 그 까만 조그마한 씨 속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볼 줄 아는 사람이 씨를 심는 것입니다. 이것을 비전이라고도 하고 이것을 꿈이라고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꿈이 있는 사람, 비전이 있는 사람은 씨를 심고 씨를 가꾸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 주님께서는 그 겨자씨, 사과씨보다 더 작습니다. 그런데 사과씨 이십분의 일 정도 된다고 합니다. 사과씨 이십분의 일 정도 되는 그 눈에 보일까 말까 하는 작은 씨 속에 주님은 새들이 와서 집을 짓는 깃을 짓는다, 새들이 와서 노래를 부른다 하고 비전을 우리들에게 제시해 주면서 그 작은 겨자씨를 심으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놀라운 상상이고 비전입니다. 동물들은 씨를 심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비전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사람은 씨를 심습니다. 더 훌륭한 사람일수록 씨를 많이 심습니다. 위대한 사람은 많은 씨를 심는 사람이 위대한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떤 작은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눈에 보인 거 씨를 심을 줄 모르고 먹고 마시기만 합니다. 그러나 생각이 깊은 사람은, 내일을 바라는 사람은 씨를 심습니다. 내일을 위하여 씨를 심습니다. 자식을 위하여 씨를 심습니다. 인류를 위하여 씨를 심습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씨를 심습니다. 이게 귀한 사람, 위대한 사람, 하나님이 복준 사람, 사회에 유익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심리학자 수잔 앵겔은 이런 멋진 귀한 말을 했습니다. 백 가지 경치를 보는 것이 능력이 아니라 백 가지 방법으로 생각할 줄 아는 것이 능력이다. 그리고 최고의 능력은 예수님처럼 씨앗을 보면서 새를 볼 줄 아는 것이다. 참으로 맞습니다. 백 가지 풍경을 보는 것이 능력이 아니라 백 가지 방법으로 볼 줄 아는 것이 사람의 능력인 것입니다. 한 가지 일을 놓고도. 그리고 그 중에 제일 잘 보는 것은 씨앗 속에서 새들이 깃드는 새 노래소리를 들을 줄 아는 것이 최고의 능력입니다. 그런 사람은 비전 가지고 성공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보실 때도 그냥 있는 그대로 본 것이 아니라 비전을 가지고 보셨습니다. 갈릴리 어부 한 사람이 있습니다. 성격이 오목사처럼 변덕이 심하고 뒷심이 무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다른 사람들이 다 별로라고 하는 이 사람을 보고 주님께서 그를 보고 너는 반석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이 너를 이기지 못하리라. 여러분, 그 사람이 누굽니까? 여러분, 시몬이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 이름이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라는 이름은 반석이란 말로 이름을 바꿔주셨습니다. 그랬더니 그렇게 변덕이 많고 뒷심이 무른 베드로가 여러분 바위같이 굳센 사람이 되어서 설교를 하니까 세상에 아무것도 배운 것이 없는 베드로가 성령 충만해서 주님의 비전대로 설교하니까 하루에 삼천 명이 막 울면서 회개하면서 막 예수를 믿게 됐습니다. 그렇게 뒷심이 많아서 주님 모른다고 부정하던 베드로가 로마에 잡혀서 로마 감옥에 있을 때 십자가에 못 박을 나가니까 우리 주님 십자가에 못 박혀 이렇게 죽었는데 나는 황송하니까 거꾸로 못 박혀라 해서 베드로는 발이 위로 가고 머리가 땅으로 가도록 못 박히면서 할렐루야 찬송하며 죽었습니다. 베드로가 멋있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를 그렇게 비전으로 봐주신 주님이 멋있는 주님이신 걸 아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주님은 베드로만 그냥 여러분 각자 각자 다 이렇게 우리를 볼 때 비전을 가지고 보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씨를 심는다는 것은 비전이 있어야 씨를 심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씨를 심는 것은 쉬운 것이 아니라고 말씀했죠. 당장 먹고 싶은데 겨울이 와서 당장 먹어야 된대. 언제 심어서 이것을 키워서 열매를 볼 수 있을까? 못 볼까? 폭풍이 올까? 가뭄이 들까? 이렇게 해서 씨를 심은 것은 굉장히 사실은 농부들 어려운 것입니다. 자식 키우는 것도 씨를 심는 것이죠. 이 자식 이렇게 고생해서 가르쳐서 이렇게 키워서 어떤 열매를 맺을까 공부함, 공부합니다. 학생이 공부하는 것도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밤새도록 공부해서 어디다 써먹을까? 그래서 씨를 심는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고 그만 둬버리고 싶고 그냥 아무렇게나 살아버리고 싶을 때가 많고 씨를 심다가 시련이 닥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이십육 편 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울며 씨를 심은 자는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오리로다. 무슨 말이십니까? 울며 씨를 우리에게 뿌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폭풍이 올지 가뭄이 올지 이 씨가 여러분 안에서 벌레들이 먹어버릴지 모를지라도 울면서라도 시련이 오더라도 폭풍 속에서라도 씨를 심어라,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삼백육십오 일 아까 선물을 했지만 좋은 날만 있습니까? 정말 속상하게 속상해 죽게 된 날도 있습니다. 어떤 일 하다 실패해버린 날도 있습니다. 실수한 날도 있습니다. 권태스러워갖고 아이고 정말로 이거 여러분 짜증스러운 날도 있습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 죽어버리고 싶은 날도 있죠. 두려운 날도 있죠. 그런데 울며 씨를 심으라는 것은 그런 날에도 그럴지라도 내가 할 일, 내가 해야 될 삶의 길을 꾸준히 최선을 다해서 살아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좋은 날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찬송가 사백구십육 장의 가사처럼 비가 오는 날도 바람 부는 날도 눈보라치는 날도 쉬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씨를 뿌려봅시다. 주님 말씀대로 찬송한 대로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정말 괴로워도 미운 사람이 앞에 있어도 절망스러운 일을 만나도 부담스러운 사람을 만나도 씨를 뿌리는 마음으로 그 사람을 사랑해주고 잘못하고 실패한 일이 있어도 다시 울면서 씨를 뿌리는 마음으로 일어나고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울면서 그렇게 씨를 뿌리는 사람이 큰 농부가 되고 부자가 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가만히 보면 좋은 날에만 씨를 뿌리겠다고 합니다. 싫은 사람 만나면 화내버리고, 그건 씨를 뿌린 것이 아니죠. 나를 귀찮게 하는 사람도 기도해주고 사랑해주고 큰 인격으로 품으려고 하고, 내게 짐스럽고 절망스러운 일도 주님 의지하면서 기도하면서 앞으로 걸어나가고, 여러분 그렇게 나가는 사람이 바로 어떤 사람입니까? 울며 씨를 심는 사람입니다. 보통요, 성공하는 어떤 우리 그런 자기개발서들 보면요, 루저들, 인생의 실패자들의 특징이 뭐냐 그러면 어려운 일을 소화해내지 못하는 거예요. 능력이 없어 실력이 없는 거 아니에요. 어려운 일을 소화해내지 못한 사람들은 전부 다 세상의 루저들이 돼요. 그러나 성공자들은 누구냐? 어려운 일을 안 만난 사람이라 어려운 일이 있으면 그것을 성공자들은 이렇게 괴롭게 생각하죠. 야, 이건 디딤돌이구나. 이걸 딛고 내가 더 강해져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생각 차이로 성공한 사람이 있고 실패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세상에. 우리 아바 여러분, 우리 앞에 싫은 사람, 우리 앞에 힘든 일, 어려운 일, 내 마음대로 안 된 일이 있으면 여러분 그것을 복이 없다고 생각하지 말고 디딤돌로 디뎌야 되겠다는 그 생각으로 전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울며 씨를 뿌리는 사람들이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씨를 자라게 하신 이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자, 내가 심습니다. 그러나 속에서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어떻게 자랄지 누가 압니까? 그 일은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비도 하나님이 주시고 여러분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결정하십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에 바울은 심었고 아볼로가 물을 준대. 바울 자기는 심었고 아볼로가 물을 줘서 자라게 했는데 그것을 열매 맺는 이는 하나님이시라 했어요. 그러니까 결과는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농사도 하늘이 결정합니다. 인생도 하늘이 결정합니다. 저는 이제야 이 나이에서 깨달은 것은 인생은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부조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세상 부조리합니다. 아십니까? 우리 눈에 보이는 거 부조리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못된 사람이 잘 살고 번들거리며 사는 사람, 악한 사람이 그런 사람도 많고, 또 하나 선한 사람이 여러분 가난하고 어렵게 사는 사람도 많고, 그런 부조리하지 않습니까? 부조리하게 보입니다. 저는 모든 것이 조리하는 줄, 예수 믿으면 조리, 부조리가 아니라 조리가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제 인생관이 한 사십 세 때까지, 오십 세 때까지 정의롭게 살고 열심히 살면 시험 공부하듯이 성공한 줄 알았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조리한 것을 보면 막 하나님의 의심이 납니다. 하나님이 계시면 이렇게 부조리해? 여러분, 악한 사람이 잘 텐데 부조리한 것이 마음속에 막 맺히면 세상에 무엇 기도도 하기 싫어져 버려요. 그런데 이제 참 귀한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이 싫어한 것이 뭔지 아십니까? 자기 의라는 것입니다. 잘해놓고 나 잘했다 하는 마음 하나님 아주 싫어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할 때 우리 의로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 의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천국 가게 하신 줄 여러분 아시죠? 이 우리 기독교 진리의 에센스입니다. 착해서 구원받으려는 사람 절대 구원해 주지 않습니다. 공로 세워서 구원받으려는 사람 절대 하나님 구원 천국 못 갑니다. 오직 천국 갈 수 있는 것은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입니다 하고 십자가 붙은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도덕적이고 깨끗한 사람 천국도 못 가고 죄 많이 짓고 깨진 사람이 천국 많이 가는 것입니다. 그걸 알아요. 그게 진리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어떠냐면 인간의 가장 깊은 어리석은 함정이 도덕 윤리에 함몰되고 자기 의에 함몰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는 의라는 것 아무것도 별것 없다고 욥기서 말했습니다. 선도 하나님 앞에 웃긴 거고, 심지어 악도 하나님 보기에는 아무것도 아니고 웃겨. 네가 악한들 하나님을 이만큼이라도 해야 할 수 있겠느냐? 네가 선한들 하나님에게 무엇을 주겠느냐 그랬습니다. 옳습니다. 자라게 하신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마지막 씨앗은 처음에는 너무 작은 미세한 것이지만 나중에는 큰 결실을 갖는다는 것을, 이 비전을 우리가 꼭 가져야 됩니다. 씨앗은 예수님 말씀 믿음이, 믿음을 말합니다. 앞에 말한 대로 믿음이 없으면 씨를 심지 못합니다. 그래서 의심이 많은 사람들은 씨를 못 심습니다. 옛날에 어르신들이 늘 그런 말했습니다. 꾀가 많은 사람은 농사를 못 진다. 저는 그래서 꾀가 많으면 공부를 잘하는 사람은 농사를 못 진다 그런 줄 알았는데, 뒤에 이제 알고 보니까 여러분 무엇입니까? 어, 영리하고 꾀가 많으면 믿음이 없다는 뜻이었습니다. 영리하고 꾀가 많은 사람은 믿음이 없습니다. 그렇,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꾸 심어놓고 뽑아봅니다. 자꾸 심어놓고 뽑아봅니다. 날까요? 안 날까요? 안 납니다. 여러분, 믿음은 두 가지죠. 하나는 자연인으로서의 본능적인 믿음, 이발사에게 이발을, 칼을 내 머리, 내 얼굴에 더대 맡기는 그 믿음, 그게 없으면 공황장애란 정신장애자가 되는 거 있죠. 그 믿음인데, 그 믿음 없어도 문제인데, 신앙적인 믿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여러분 우리는 좁은 길 못 갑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말씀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축복의 길을 갈 수 없습니다. 오늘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상을 리드하고 지배합니다. 그들은 좀 이기적인 것 같지만 신명기 이십삼 장을 철저하게 따릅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을 철저하게 들어 순종하고 지키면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와도 복을 받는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을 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그래서 의심 많은 농부가 여러분 농사를 잘 질 수 없습니다. 뿌리를 자꾸 뽑아보는 사람은 농사를 못 짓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자꾸 시험하고 기다려보고 기다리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에 내 계획과 내 시간에 맞춰달라고 하는 사람은 신앙생활 잘하지 못합니다. 첫 주간이라 그런 이야기도 한번 해볼까요? 신학교 때, 목회학 때 김창희 목사님, 서울 충현교회 김창희 목사님, 제일 큰 목사님이란데 와서 그런 말을 했습니다. 성도들 싫어해도 자식 가르치는 마음으로 십의 일조와 주일 성수를 꼭 가르쳐라. 그러면 삼 년 주일 성수하고 건강하지 않은 사람 못 받고 삼 년 십일조하고 복 받지 못한 사람 없다. 그렇습니다. 싫어해도 자식들 가르치듯 가르 하나님 살아계신다면 그렇게 하실 것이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씨앗은 처음에는 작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창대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많이 어느 집에 가면 많이 내 시작은 미약해도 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욥기서 어, 팔 장의 말씀 있죠. 그런데 욥기서 팔 장 오 절 칠 절 보면 그렇게 했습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을 부지런히 먼저 구하고, 두 번째 기도하고, 세 번째 청결하고 정직하면, 세 가지 조건 속에 네 시작은 미약해도 네 나중은 창대하리라. 근데 시작은 미약하고 나중은 창대하리라만 원하지, 하나님을 구하겠다, 기도하겠다, 청결하고 정직하겠다는 지키지 않습니다. 저는 이것은 확실한 축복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구하십시오. 내 삶에 하나님이, 내 인생의 동업자가 하나님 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늘 개업하거나 사업한 사람들 하나님과 동업하세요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내 동업자로 삼으십시오. 그리고 내 마음대로 안 될 때 하나님 뜻을 깨닫는 기도를 하십시오. 그리고 청결하고 정직하게 살면 축복 안 받을 사람, 이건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편적인 일반 사회 진리에도 이렇게 하면 다 복을 받습니다. 진실로 복을 받습니다. 이렇게 살면 씨앗과 같더라도 나중에 심히 창대할 것입니다. 말씀했습니다. 새해입니다. 귀한 선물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삼백육십오 개 선물함을 받았습니다. 씨를 심는 마음으로 그것을 하루하루를 살면, 그리고 그 결과는 내 목적에 맞추지 말고 하나님 뜻에 맡기고 믿음으로만 나아가면 시작은 이 하루하루가 다음에 큰 축복의 열매들을 오래 맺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씨를 심는 마음으로, 울며 씨를 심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마음으로 여러분 오래 살아서 올 연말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연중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감사해서, 저는 제일 좋은 것이 웃으면서 눈물이 나는 것입니다. 웃으면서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런 것을 한 몇 번 경험해 봤습니다. 그런 좋은 일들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